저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 할 것은 씨씨기에 미친 서포트 레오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챔피언 추천은 이메일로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얘가 써보니까 되게 좋아요. 일단은 조작도 쉽고 Q로 기절, E로 속박, 궁 기절. 근데 Q랑 E가 나중에 되면 쿨 타임이 좀 적어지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Q 썼다가 E 썼다가 궁 썼다가 또 Q 썼다가 E 썼다가 이러면서 상대를 개빡치게, 그 오피 점 지지 보면은 팁창에 움직이긴 해줘 라는 그 댓글이 있더라고요. 어. <laughs> 람머스 서로 지나가는 모습.
어?
<laughs> 어우, 죽을 뻔했다. 와, 오케이, 나이스. 네와드야. 씨에스 하나. 지금 제가 씨에스 통틀어 제일 많이 먹었어요. 비에고로 삼행시 해봄. B, 비비큐 치킨 먹고 에? 너무 맛있어. 고고 다섯 쌍둥이.
어?
<laughs> 개꿀. 이제 나이 좀 있으신데. 어 일단은 상대가 닐라, 우리도 닐라. 서폿은 누구야? 오리아나? 오리아나 서폿이라 신기하네요. 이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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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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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내가 먼저! 그 다음에 이 녀석도 일로 오거라! 어? 어 잠깐만, 기절 이상 있었는데? 이야! Nice! Double kill! 야, 내가 double kill. <laughs> Nice! 일단 좋아요. 우리 팀 닐라도 나쁘지 않은 게 씨에스 다 먹을 수 있어. 상대 씨에스 다 놓치거든 이거. <laughs> 미안하다 닐라야. 어 <laughs> 씨에스 하나 못 먹겠네. 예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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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 이거 좀 에바스? 이거 에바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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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야, 비에고 다 죽여! 오히려 좋아 이거. 오히려 좋아. 야, 오히려 좋아. 나이스! 와, 미쳤다. 야, 벌써부터 이 킬 일 대 이 어시. 예우. 그 우리 닐라가 상대 닐라보다 더 씨에스를 많이 먹었기 때문에 괜찮아요. 야, 오리아나부터. 야, 그럼 닐라. 니가 안 오지? 그럼 닐라야. 아? 예호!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나이스! 미쳤다! 미쳤구요! 이게 레오나다. 어, 나 먹으라고? 알았당. 예호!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한 번 더. 어, 잠깐만.
어이, 상대가 왔네 이거를. 아, 이거 야스오가 왔네. 야, 믿음이야 쳤어 니코? 쳤네? 어, 그럼 우리 잘못. 쳤으면 미안. 어, 나이스. 우리 팀도 잘한다. 어, 기절. 나이스. 좋아요. 지금 이 킬 이 대 오 어시. 킬 관여가 거의 칠십 퍼센트입니다. 너무 좋고요. 이제 궁까지 배웠죠. 나이스! 나이스! 아, 내가 먹었네, 더블유로. 아, 그렇지만 괜찮아요. 좋거든요, 지금 상황이. 야, 레오나가 미쳤다, 진짜. 다 해준다, 레오나가. 어, 잠깐만, 어우씨. 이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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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야, 이게 한다? 아, 까비. 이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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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계속 싸워줘요. 레오나 기절. 아, 람머스 기절. 어딜 도망. 오우, 야, 피했어 이걸? 잠깐만, 나 mana가 없는데? 아, 근데 이거 잡았죠, 이거는 무조건. 나이스! 게임 터졌다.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 게임이 터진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속박! 기절! 나이스! <laughs> 완벽합니다. 완벽해요. 이거 십오 분 선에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야호! 야호! 기절! 야수 한 번 더 기절! <laughs> 속박! <laughs> 야수. 야, 바람 날리고 싶었을 텐데 못 움직이는 거 너무 불쌍하고요. 오케이, 나이스! 좋아요. 항복! <laughs> 야, 이거 영상 팔 분도 안 나오겠다. 티원 나와 뭐야. 야, 너무 깔끔하게 이겼다. 이거 너무 개발라 버렸는데. 이거 진짜 이거 레오나가 고트다, 고트. 레오나가 고트야. 미쳤거든요. 내가 마오카이보다 딜 많이 나왔을걸? 아니네. 아, 죄송합니다. 나 돼가지고 닐러 이렇게 딜이 안 나오지 생각보다. 야, 이거는 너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
Code, code, two, three, four, code, code, two, three, four, yes, sir. Two, three, four, duty.